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욥기서 10장 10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내 아버지에게 힘을 주셔서 나를 낳게 하시고 어머니가 나를 품에 안고 젖을 물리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살과 가죽으로 나를 입히시며 뼈와 근육을 엮어서 내 몸을 만드셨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생명과 사랑을 주시고 나를 돌보셔서 내 숨결까지 지켜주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내가 생각해보니 주님께서는 늘 나를 해치실 생각을 몰래 품고 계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죄를 짓나 안 짓나 지켜보고 계셨으며 내가 죄를 짓기라도 하면 용서하지 않으실 작정을 하고 계셨습니다. 내가 죄를 짓기만 하면 주님께서는 가차없이 내게 고통을 주시지만 내가 올바른 일을 한다고 해서 주님께서 나를 믿어주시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니 나는 수치를 가득 덮어 쓰고서 고통을 몸으로 겪고 있습니다. 내 일이 잘 되기라도 하면 주님께서는 사나운 사자처럼 나를 덮치시고 기적을 일으키면서까지 내게 상처를 주시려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번갈아서 내게 불리한 증인들을 세우시며 내게 노여움을 키우시고 나를 공격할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말 신앙생활을 진지하게 제대로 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좁은 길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쉽게 신앙생활을 하는 길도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욥의 친구들처럼 신앙생활을 하는 거겠죠. 쉽게 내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남에게 손가락질을 하고 판단을 하면 신앙생활을 아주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쉽게 할 수도 있습니다. 너 왜 성경 안 읽어? 너 왜 주일 빠졌니? 헌금 왜 안 하니? 봉사 왜 안 하니? 기도 왜 안 하니? 라고 하는 이런 질문으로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신앙생활의 전부를 가늠한다면 어떻게 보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신앙생활을 쉽게 하는 것이죠. 만약에 그렇게 해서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고 복이 주어진다면 하루에 6시간인들 7시간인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것이 신앙생활을 더 풍요롭게 만든다거나 지금 내가 잘 믿고 있구나라고 하는 어떤 안정감과 안도감과 확신을 심어준다면 어떻게 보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자기가 만들어낸 자기 착각이요, 자기 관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자기 신념과 관념 속에서 나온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형식적이 되어버리며 또 지극히 추상적이 되어버리며 또 지극히 일시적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날 왜 크리스천들이 이렇게 세상 사람들한테 무시를 당하고 어떤 존중의 시선이 아니라 비난의 시선을 받고 있는가? 그 이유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너무 쉽게 가볍게 하려고 하는 경향이 짙기 때문이에요. 자, 쉬운 예를 한번 들어보죠. 자, 우리가 주일날 목사님들을 통해서 강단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예수를 잘 믿읍시다 라고 하는 설교를 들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설교를 들을 때는 우리는 즉시로 내 입술로 아멘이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죠. 내가 그 순간에 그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 했다고 해서 그것이 내 신앙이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걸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거기서 만약에 아멘 했다고 해서 내가 믿음이 좋다라고 끝나버린다면 내 신앙은 예배당 안에서만 존재합니다. 예배당에서 끝나버립니다. 예배당을 나오는 순간 내가 뭐에 대해서 아멘 했는지조차도 잊어버립니다. 여러분, 진짜 내가 그 신앙의 말씀에 응답을 했다는 것은 언제 어디서 이루어집니까? 내가 예수를 잘 믿어야 된다라는 그 말씀을 마음에 받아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내 가정 속에 들어가서, 내 직장에 들어가서, 내 학교 속에 들어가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고 갈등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서 답을 구하고 그걸 통해서 또 성령님께 나에게 힘과 지혜를 달라고 구할 때에만 그 진지함과 그 어려운 그 신앙생활의 열심 속에서만 진정한 믿음이 꽃피어나고 또 신앙의 열매가 맺혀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그 능력은 사라져버린 앙꼬 없는 찐빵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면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그렇게 일시적으로 끝나버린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냥 껍데기 신앙생활에 불과할 것이고 그 껍데기 신앙생활은 언제나 우리에게 어떤 공허함과 허무함이라는 열매를 가져다주고 말 것입니다. 그 공허함과 허무함의 열매를 계속 확인하다 보면 결국 신앙생활에 지치게 마련입니다. 사람 때문에 지쳤든 나 자신 때문에 지쳤든 결국은 그것이 내 안에 온전한 믿음이 없다라는 증거인 거죠.
여러분, 자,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을 보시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하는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여러분, 그 자유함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해방이라는 뜻인데, 뭐에 대한 해방이냐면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의 해방을 말하죠. 다시 말하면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 것은 진리가 우리를 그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하게 함으로 내가 더 이상 거기에 붙들려 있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함으로 어떻게 살아가게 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내가 그 구원의 기쁨 속에서, 그 구원의 감격 속에서 이 눈에 보이는 세상이 던져주는 욕망과 눈에 보이는 어떤 만족과 행복과 또는 때로는 그것이 사라질 것에 대한 두려움과 이런 것들에 더 이상 붙들려서 살아가지 않는다는 것을 말해주죠. 그게 자유함이에요. 그게 해방이에요. 그러니까 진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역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나라의 속에 내 영혼이 던져질 때 비록 나는 이 땅에 매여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땅에서 자유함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그 자유함은 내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는 뿌리가 되는 것이죠. 네, 말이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12절 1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욥이 이렇게 고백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주님께서 나에게 생명과 사랑을 주시고 나를 돌보셔서 내 숨결까지 지켜주셨습니다. 자, 요 12절만 딱 읽으면 욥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어요? 안 믿고 있어요? 제대로 믿고 있죠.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면 이 욥은 목사님이 던져주시는 그 주일 설교를 들으면서 아멘 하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 나 그 하나님을 믿어요. 나 그 하나님 알고 있어요. 라고 응답한 거잖아요. 근데 바로 그 다음 구절 13절을 보세요. 그러나 지금 생각해 보니 주님께서는 늘 나를 해치실 생각을 몰래 품고 계셨다. 자, 이게 지금 매치가 됩니까? 앞에서는 분명 바로 앞에서는 주님께서 나에게 사랑과 생명을 날마다 주시고 나를 돌보셔서 내 숨결까지 지켜주신다라고 고백을 해놓고는 내가 그 하나님을 나는 그렇게 알고 있다라고 아멘 해놓고는 실제로 내 삶 속에서 고난이 펼쳐지니까 그 주님을 뭐라고 고백해요? 주님은 나를 어떻게 해서든 해코지하려고 기회만 노리고 계시는 분이셨구나 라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죠.
자, 지난 수요일 날도 제가 이제 그 가인과 아벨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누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가인의 제사를 왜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습니까? 그 정성의 문제가 아니라고 그랬고, 단지 뭐 그 제물 속에 피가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 문제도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은 이유는 바로 그 뒷구절에서 나타나는데, 어디서 나타나냐면 하나님이 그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자 가인이 한 행동에서 나타나죠. 뭐 어떻게 행동합니까? 가인이 갑자기 얼굴을 붉히죠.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자, 창조주 앞에서 피조물인 인간이 비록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았다, 내 예배를 받아주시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 하나님 앞에서 얼굴을 붉히면서 그 하나님께 삿대질을 할 수가 있냐는 거죠. 자, 제가 이런 예를 쉽게 들었었죠, 예전에. 여러분, 한국에는 스승의 날이라는 날이 있습니다. 스승의 날 두 제자가 스승님을 찾아가는데 그냥 빈손으로 가진 않았겠죠. 정성스럽게 선물을 준비해서 스승님을 찾아갔습니다. 내가 평상시 롤모델로 삼고 정말 존경하기 마지 않았던 정말 나의 스승님이에요. 자, 그 스승님을 찾아가서 선물을 드렸더니 그 스승님이 내 친구의 선물은 아주 기뻐하면서 그 선물을 받는데 내가 준비한 선물은 보는 듯 마는 듯 하시면서 옆으로 치워놓는 거예요. 그걸 보는 순간 갑자기 내가 그 스승 앞에서 화가 나는 거예요. 화가 치밀어 오르면서 스승 앞에서 얼굴을 붉히면서 삿대질을 하는 거예요. 스승님 어떻게 나한테 이러십니까? 나를 이렇게 대놓고 무시합니까? 왜 내 선물은 거들떠도 안 보십니까? 라면서 불평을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게 단지 그 선물을 받지 않은 것 때문에 스승님께 정당하게 불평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내가 평상시에 롤모델로 삼고 있었던, 늘 모든 부분에서 내가 따르고 싶었던 스승으로 여기던 그분 앞에서 설령 그분이 내 선물을 보는 듯 마는 듯 했다고 하더라도 진짜 그 스승을 스승으로 여겼던 제자라면 그 스승의 면전 앞에서 얼굴을 붉힐 수 있습니까? 그 말은 진짜 그 스승을 존경하지 않았다는 게 그 순간에 드러났다는 거죠. 만약 진짜 그 스승을 믿고 존경했다면, 아, 내가 지금 눈에 보기에는 뭔가 오해의 소지가 있지만 분명히 스승께서 다른 이유가 있으셨을 거야 라고 그 스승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했겠죠. 자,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입으로는 쉽게 얘기합니다만 가인처럼 하나님 앞에서 얼굴을 붉히는 욥과 같이 하나님을 기가 막히게 정의해 놓고는 그 하나님이 조금만 내 삶에 고난을 가져다 주면 하나님 어딨냐고 삿대질을 하는 내 입술의 고백과 내 신앙의 삶의 열매가 전혀 맺혀지지 않는 이런 이율배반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중요한 얘기를 할게요. 신앙생활을 진짜 제대로 한다면 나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여러분, 신앙의 기쁨이라는 게 뭡니까? 그 진리 안에서 누리는 자유함이라는 게 뭡니까? 이거를 추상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그 자유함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던져주는 복인데, 예수 그리스도 자체를 만난 게 보배고 복인데, 그 말은 내가 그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라는 뜻이잖아요. 그 말은 그것이 나의 아이덴티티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보배를 가졌다고 해서 질그릇이 갑자기 금그릇으로 바뀐 것이 아니라고 그랬죠. 내 삶에 갑자기 문제가 해결되고 고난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죠. 여전히 내 삶은 질그릇이에요. 깨어지기 쉬워요. 스크래치 나기 쉬워요. 늘 상처투성이에요. 그런데 뭐가 담겼다고요? 보배가 담겼다고. 그 말은 뭐예요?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린다는 것은 내 질그릇에 더 이상 집중하지 않고 그 보배에 집중한다는 거잖아요. 그게 나의 아이덴티티잖아요. 내 자존감이잖아요. 그 아이덴티티에서 나오는 게 뭐예요? 자신감이거든요. 그 자신감이 뭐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자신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신감이 나를 어떻게 살게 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더 이상 눈에 보이는 질그릇의 삶에 붙들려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게 크리스찬의 아이덴티티고 그게 내 삶 속에서 자신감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가 더 이상 질그릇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보배로서 그리스도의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내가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 보배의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사는 것이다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 말은 더 이상 내가 살든지 죽든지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은 내 인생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한 인생만 남게 된 것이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그 엄청난 고난을 겪으면서도 조금도 사람들 앞에서 부끄럽다거나 또는 자기가 위축된다라고 느끼지 않았고, 그 옥중서신만 읽어봐도 사도 바울은 옥에 갇혀서 지금 죽을 날을 받아놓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제발 나 좀 여기서 꺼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달라고 기도 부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오히려 성도들에게 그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라 라면서 오히려 성도들을 위로하는 그런 바울의 시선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경지, 신앙의 경지에 오르게 되기를 바라고, 그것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얼마나 진지하게 들여다보고 그런 자세를 갖게 되느냐로부터 출발하게 될 것입니다.